19일 새벽 윤석열 대통령 구속, 현직 대통령 구속되는 초유의 일이 벌어진 건데요. 그날 이제 결과 기다리다가 잠드신 분들 많았을 거예요.
예. 네.
주말이었고 저 중간중간 깨서 이제 계속 확인을 했는데 영장 발부냐 기각이냐 결국 그 기로에서 구속이 됐는데요.
네네.
일단 이 구속 어떻게 보셨나요?
지금 어떻게 보면 뚜렷하잖아요. 이런 상황일수록 중립적인 분들, 양극단이 아닌 이제 중간에 위치한 분들의 의견들을 좀 많이 보려고 노력하는 편인데, 그분들도 모두 다 공히 구속되는 데는 별 큰 어려움이 없다. 내지는 구속영장은 무리 없이 발부될 것이다.
발부될 거다.
그와 같은 예측을 해서 저 역시도 또 사안을 그렇게 봤고요.
네.
저는 이것에 대해서 뭐 어떤 의문을 가졌다거나 그런 건 없었습니다.
법원이 구속영장을 발부하면서 주요한 사유로 증거인멸 우려를 얘기를 했더라고요.
네, 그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근거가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최근에 윤 대통령이 휴대전화를 바꿨다, 뭐 텔레그램을 탈퇴했다 이런 것들도 이제 영향을 미친 것 같고 계속 묵비권을 행사한 것도 구속 사유가 된 것 같은데 윤 대통령이 정말 이 일련의 과정에서 구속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은 없었을까요?
네. 오늘 조선일보 보도에서도 저도 봤는데 이게 되게 특이점으로서 영장 실질심사 과정에서 15글자만 쓴 것은 이건 잡범일 경우에나 이렇게 한다.
네. 그래요.
이런 표현을 쓰더라고요.
아. 네.
그러면서 이제 역대의 구속된 바 있는 이전 대통령분들, 구속영장이 기각된 적이 있는 이명박 전 대통령이라든가 그리고 또 이재명 대표의 경우, 이런 경우 공이 모두 다 조금 상세한 사유를 써줬었는데 15글자짜리 이와 같은 이제 판결은 너무 조금 단순하지 않았나.
예. 네.
물론 판사가 보기에는 그만큼 판단이 쉬웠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이 사안의 중대성에 비춰본다라면, 그리고 사실 지금 증대하고 있는 구속 반대 여론에 비춰본다라면 조금은 더 상세하게 쓸 필요가 있지 않았었나, 그런 부분은 아쉽지 않나.
네. 예.
근시일 내에 있었던 주요 정치인에 대한, 특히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영장이 기각됐을 때는 제가 알고 상당히 장문의 그런 사유들을 작성했던 것으로 아는데, 이 경우에도 좀 판사분께서 비록 본인의 판단은 뚜렷할 망정 그 사유에 있어서만큼은 조금 여러 가지로 적어주는 게 필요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사실 이 서부지법으로 그 엄청난 서류 1,500페이지인가요? 그 서류가 이제 들어가는 것도 우리가 실시간 중계로 봤고 정말 이 관계자들의 관련된 공소장들도 어마어마하게 분량이 많잖아요.
네. 예. 그렇죠. 예.
거기에 현직 대통령이 사상 초유로 구속이 되는 구속영장에 대한 발부가 달려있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조금 내용을 좀 구체적으로 상세하게 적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말씀.
예, 예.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어떤 판단에 따른 근거, 뭐 이런 것들이 적어줬어야 되지 않나 하는 조금 아쉬움. 예.
예. 그렇게 윤 대통령이 구속이 되자 윤 대통령 측 변호인단이 이른바 시일야 방성대곡 발표했습니다.
예.
목 놓아 통곡한다 뭐 이런 의미인데 법치주의가 무너졌다.
그렇죠.
뭐 6시간 동안 생중계된 계엄인데 더 나올 증거가 무엇이 있어서 증거인멸 우려로 구속을 하느냐 이런 주장을 했어요.
예.
이 변호인단의 이 같은 입장 그리고 그동안에 이 변호인단들이 한두 번 이런 입장을 낸 게 아니잖아요. 줄곧 이제 윤 대통령 측을 변호했는데 어떻게 보세요?
예, 예. 윤석열 대통령께서 구속 전에 약 45분 동안 직접 변론을 했고, 그리고 이제 그 과정에 뭐 법원에 잘못 시정할 기회를 주겠다.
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의 변호인단도 여러 가지 말씀들을 하셨는데 무슨 생각이 드냐면 법정에서 구속이냐 아니냐, 뭐 구속 여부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 그리고 심지어는 저는 헌재 재판에서도 비슷한 생각이 들던데, 소위 말하는 좌파, 우파, 중도가 있다라면 결국은 중도층을 소환할 수 있는 그런 발언, 설득할 수 있는 발언과 내용들이 있어야 되는데 윤석열 대통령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측의 변호인들, 특히 이제 헌재에서 보이는 태도라든가 발언들을 보면 이게 과연 중도층을 어떤 입장을 뚜렷이 정하지 않은 사람들을 설득하고자 하는 목적인가?
네. 예.
시리아 방송대국이다, 뭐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의 그간에 있었던 줄기찬 수차례의 발언들, 담화들을 보면은 극렬 지지층을 위한 발언이지 중도층 들으라고 하는 발언들은 아니다. 더군다나 그렇다면 판사에게 있어서 어떤 식으로 들릴까, 저런 발언들이.
네.
그런 전체적인 전략에서도 실패하고 있지 않나. 그러니까 저도 이제 SNS 여론들을 보면 야, 저런 변호사들을 왜 앉혀놨을까?
네.
지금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짤로 도는 게 차기환 변호사님이시죠. 그분이 헌재 재판에서 우크라이나 전쟁을 쭉 언급하면서 장광설 비슷하게 말씀하시는 걸 봤는데 저런 것도 과연 어떤 영향을 미칠까?
아. 네. 그래서 재판관이 이제 말을 또 소위 끊는 모습이었죠.
그렇죠. 소위 말하는 좀 이제 보수 진영의 판사라고 하시는 재판관이라는 분조차도 말씀을 이제 좀 끊어버리고 중단토록 하겠다 뭐 이런 것을 봤을 때 뭐 많은 재판을 봐오고 많은 판결문을 봐온 사람 중에 하나로서 판결문 내용들을 보면 좀 얄밉도록 잘 쓴 판결문들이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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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예.
예.
분명히 그러거든요. 이건 이분들 변론하는 거 보면은 야, 저건 진짜 본인들의 극렬 지지층을 들으라고 하는 말밖에 안 된다. 예, 제발 좀 중간층을 판사를 설득할 수 있는 발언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헌법재판소 얘기 나와서 말인데 그 변론에 나선 변호인단의 그 여러 가지 진술 가운데 한 3분의 1 이상이 역시나 그 부정선거 관련한 이 정당성, 계엄의 정당성을 얘기하는 부분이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예.
그 부분에 있어서도 사실 좀 아쉬운 부분이 있으신 거죠.
그러니까 정말 갑갑한 게 만약에 정말 만에 하나라도 0.01%로 부정선거의 확률이 개연성이 있다라고 하면 그게 어떻게 또 계엄 사유가 될 수 있냐는 거죠. 현 행정부의 수반으로서 여러 가지 공권력을 쥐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이 부정선거를 밝힐 수 있는 방법은 저는 수십 수백 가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오히려 부정선거를 주장하는 그러한 논지 자체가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 선포의 어떤 비합리성, 나아가서 위헌적 위법적인 요소를 실토하는 내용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로서는 황당무계합니다. 그러니까 당신은 선거 뭐 부정 이걸 믿냐 안 믿냐 하면은 저는 분명히 안 믿거든요. 그리고 그간 근거로 가지고 온 것만으로는 제가 이것에 합리적인 의심을 내지는 어떤 심정적인 동조를 하기 힘들다는 입장을 뚜렷이 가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에 하나 부정선거의 가능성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계엄의 근거로 내세우는 것은 좀 전략 실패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헌법재판소에서 이 변호인단이 얘기한 것 중에 여러 핵심 관계자들, 방첩사령관이나 경찰청장이 계속 일관된 윤 대통령의 지시로 계엄이 선포됐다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냐는 질문을 헌법재판관이 했을 때 핵심 관계자들이 짜여진 시나리오에 의도대로 움직이고 있고 연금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사실 이런 진술들을 일관되게 하는 거다라는 식의 변론을 해서 그것도 굉장히 이목을 끌었거든요.
네. 네.
이렇게 되니까 이 핵심 관계자들과 윤 대통령 사이에 이 삐걱거림이 나타날 수 있겠다.
네.
이 심판 과정에서 수사 과정에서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저도 사실은 이 연금 얘기를 사건 초반에 들었었는데 저는 이런 식으로 해석해 볼게요.
네.
이분들 이제 꽤 오랜 기간을 군인으로서 각종 공무원들로서 근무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연금 박탈 여부가 상당할 수 있거든요.
네. 중요하죠.
그렇죠.
예.
저희 이제 회계사들이 맨날 그런 작업들을 하거든요. 연금의 가치 이런 걸 많이 따지고 하는데 뭐 이분들 정도면 얼마 정도 연금이 나올 거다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낮춰서 한 300만 원이라고 해보면 여러분 이럴 때 연금의 가치는 대략 어느 정도일 것 같습니까?
네.
여러분 좀 편하게 연금이 한 300만 원이다 하면은 한 10억 정도 되겠네요. 10억 정도 대략.
와.
제가 아주 거칠게 한 겁니다.
네.
아주 거칠게.
네, 네.
현금 10억이 왔다 갔다 하는 사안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분들 입장에서는 그것이 자발적 의지든 아니든 그날 그 현장에서는 대통령의 그리고 뭐 계엄사령관의 명령을 따른 형태였었는데 이게 법적으로 최종적인 판결이 어떻게 내려지느냐에 따라서 형을 사느냐 안 사느냐 이거보다 사실은 현금 10억, 제가 지금 사실 지금 읽고 있는 책이 마이클 샌델의 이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 뭐 이런 것들인데 샌델의 주요한 논지는 돈으로 평가할 수 없는 영역이 있다.
네. 네. 아하. 네.
또 한편으로는 분명히 사람의 판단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가 겹쳐서 중첩적으로 원인을 설명할 수 있고 전 그중에 하나는 분명히 경제적 요인이 있을 거고 이 경우에는 연금이 있을 거다.
있을 거다.
그래서 제 말씀은 뭐냐면 변호인 측에서는 연금을 기화로 연금이 원인으로 해서 쟤들 허위 진술을 하는 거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네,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연금을 기화로 해서 자기는 모든 사실을 이야기할 수밖에 없다.
그런 걸로 보여요. 네.
어떻게?
아.
형장 경감의 사유로 작용할 수 있는 계엄 직후에 많은 군인들이 얼토당토하는 모습으로 야당 인사를 만난다라든가 그리고 뭐 707 부대인가요? 이런 부대들은 제가 알기로 이제 최첨단의 우리나라 국내 제1의 어떤 비밀 조직이자 최고 어떤 그 수장이 언론 인터뷰에도 나오고 심지어는 뭐 그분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유튜버들과도 만나고 하는 모습들이 그렇죠, 그렇죠.
예. 자백 폭로하는 회견을 했죠.
예.
많은 분들이.
네, 근데 그분들 특성 중에 하나가 지금 거의 일관된 진술을 하고 있단 말입니다. 오가거나 그런 것도 없이.
네.
그런 것들 모두 다가 연금과 관련되어져서 경제적 동기로 말미암은 제대로 된 진술 숨길 수가 없는.
오히려 사실을. 네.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아하.
네.
윤 대통령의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여느 수용자들과 마찬가지로 수용자 고유 번호를 달게 되고요.
네.
한 3평 남짓한 곳에서 독방 생활을 하게 됐습니다. 일본의 한 방송은 이 독방의 그 구조를 미니어처로 만들어서 또 우리보다 더 상세하게 설명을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예.
이 서울구치소에 참 면면이 화려해요. 지금 조국 전 대표도 있고 윤관석 민주당 의원도 있고요.
예.
어젠가요 나온 말로는 공수처에서 가족 접견도 불허했다, 제한을 뒀다, 변호인단만 만나게 한다 이런 얘기도 돌았어요.
네.
이런 조치는 좀 어떻게 보시나요?
아, 그래요?
여당에서는 대통령에 대해서 너무 또 과한 조처 아닌가 이런 지적도 하긴 합니다. 윤 대통령 변호인도 그렇고요.
그런데요. 사실 저도 이제 뭐 김건희 여사가 이렇게 면회를 갈 것이냐 안 갈 것이냐, 그것도 쭉 보니까 이제 여러 언론에서 조금 관심을 가지고 있던데 현실적으로는 김건희 여사가 갈 수 있을까 싶진 않을 것 같다.
네. 그쵸, 그쵸. 아, 가족 접견이 허해진다 하더라도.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뭐 여론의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것이고 지금의 어떤 여론의 향배들로 봐서는 쉽지 않을 것 같다.
아하. 아.
그리고 뭐 주변에서 저는 말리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런 측면에서 본다라면 공수처의 조치는 조금 좀 과혹하지 않나. 주변에 감옥에 갔다 오신 분들을 많이 두기도 했고 하는 입장에서는 가족 면회를 금지하는 경우는 좀 못 들어봤거든요.
네.
예, 예. 그렇게 본다라면 조금 불필요한 조치 아닌가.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하신 건 이걸 것 같아요. 사실 윤 대통령에게 혐의가 지금 적용이 좀 논의가 되고 있는 내란죄는 현행법상으로는 이게 사실 무기징역 아니면 사형밖에 없잖아요, 선고가.
네. 그렇죠. 예.
여전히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현직 대통령에게 이런 선고를 내릴까? 이런 의문들, 궁금증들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이게 내란죄가 인정이 될 경우 정말 윤 대통령에게 이런 형량이, 이런 선고가 내려지게 될까요? 정말 우리 눈앞에서 이런 상황을 보게 될까요?
저도 지금 한편으로 우리 기자님께 드리는 질문이지만 내란 외환을 제외하고는 소추할 사유도 되지 않잖아요.
네.
구속이란 조처가 취해진 것으로 봤을 때 법원에서 이전에 뭐 체포영장이라든가 구속영장 심사에서도 일관되게 이것이 내란이냐 아니냐 이러한 판단이 깔려 있어야만 소환할 수 있고 체포할 수 있고 구속할 수 있다라면 저는 내란에 대한 혐의에 어떤 인정할 여지 이런 것들을 깔고 가는 것 아닌가.
네, 네. 네. 그렇죠. 일련의 지난 과정을 봤을 때도. 네.
예, 저는 뭐 그렇게 법적으로 정해진 형량 이런 것들에 대한 최종적인 판단은 변론으로 하되 내란 혐의에 대한 어떤 묵시적인 법원의 판단들은 일관되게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또 한 가지 이 부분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윤 대통령이 구속되던 날이죠. 보기 힘든 풍경이 벌어졌습니다.
네.
서부지법을 둘러싸고 윤 대통령의 지지자들 일부가 구속 소식이 전해지자 법원의 건물을 좀 부수고 그 안으로 진입하는 모습까지 여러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생생하게 전달이 됐어요.
네.
그 가운데 이제 경찰 수십 명도 다쳤고 지지자들의 80여 명 정도가 체포가 되기도 했다고 하는데 일단 그 밤 이 모습 어떻게 보세요?
네. 전 황당했고요. 사실은 저는 처음에 막 뭐 경찰들을 밀치고 바리케이트를 뭐 밀어내고 약간 그 과정에서 실강이 그리고 폭력이 있었나 보다 이렇게 하다가 법원 문턱을 넘었다더라.
네.
법원의 사무실 유리창을 깨고 뭐 이런 식의 것들을 보면서 깜짝깜짝 놀랐었거든요.
들어갔더라.
어떻게 보면 뭐 언론 보도에서 나오지만 뭐 사상 초유 혹은 유례 없는 공권력에 대한 폭력 행위이다. 뭐 저는 이 부분들에 상당히 공감을 합니다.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로 이 사안에 대해서도 지금의 형국이 이런 일들이 있었다라면 미러링으로 탄핵 찬성 집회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다.
네.
이런 미러링이 지금 끊임없이 나올 수밖에 없는 형국인데.
여당 중심으로 어쨌든 경찰이 왜 그때 민주노총 중심의 집회에서는 이렇게 강경하게 대응하지 못했느냐라는 얘기를 여당이 했습니다.
그렇죠.
어제 오늘.
저는 어떻게 보면 그와 같은 문제 제기는 당연한 거다. 그리고 일각에서는 이제 이런 표현까지 봤어요. 평소에 좀 중립적이신 분이라고 생각하는 분, 뭐 많이 제가 그 의견을 참조하는데 좌파에 적용됐던 그런 표현은 쓰지 않았지만 제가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제가 이 표현 싫어한다고 맨날 말씀을 드리지만 좌파에 적용됐던 법 논리를 우파에게 똑같이 적용해달라고 하는 건 무리가 있다.
네.
이건 민주주의 체제의 유지와 관련되고 이건 민주주의 체제를 박탈하는 위협하는 행위다라는데 저는 그 부분은 조금은 동의가 힘들겠더라고요.
네.
이건 처한 사람의 입장에 따라서 다른 것이다. 전 솔직히 제 입장에서는 민주노총의 그리고 전농의 트랙터 시위 이런 것들도 과연 저런 식으로 가는 게 맞나? 합법의 틀을 그리고 사전에 공권력으로부터 허가받은 범위라든가 절차들을 지켰냐 하면은 아닌 부분이 많이 드러났었거든요. 특히 뭐 대진연 시위 같은 경우에는 뭐 애시당초 그런 합법의 틀을 무시해버렸고 그런 모습들을 보노라면 이런 모습은 나타날 수밖에 없었던 거다.
네. 아하.
저는 그래서 이와 같은 공권력 그리고 이제까지 유례가 없었던 법원 청사에 대한 그와 같은 폭력 행위들은 엄벌에 처해야 된다. 이건 맞다라고 봅니다.
그건 맞다.
저는. 네, 그건 맞다. 저는 눈여겨봤던 게 뭐냐면 지금 민주당에서 무슨 문제 제기를 하냐면 윤상현 의원이 지금 서부지법에서 있었던 사람들 훈방될 것이다.
네.
언론이 또 묘하게 이렇게 인용 quotation을 하던데 저는 처음엔 그렇게 봤어요. 지금 이 사태를 일으킨 사람들이 훈방될 것이다. 이렇게 봤는데 그건 아니더라고요. 지금 문제시되고 있는 폭력 행위가 19일 오전인가 뭐 이렇게 있었다라면 하루 전에 있었던 월담 행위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네. 서부지법 담을 넘은 행위. 네.
예. 저는 그렇게 본다라면 지금 민주당에서는 윤상현 의원의 발언이 이와 같은 폭력 사태의 시발점 내지는 어떤 동기부여가 됐을 거다.
부추겼다.
그게 말이 된다라면 전 오히려 어떻게 보면 민주노총 전농 집회의 어떤 폭력적인 모습들 이런 것들이 이와 같은 모습을 부추겼을 가능성이 아주 크다.
네.
아니, 우스갯소리가 아니라 많은 집회를 참여해본 사람 입장에서는 상대방 공권력이 어떻게 나올 것이냐 안 나올 것이냐 이게 시위대의 행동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치거든요.
영향을 주는군요.
아니 그러면 야 오늘 저 시위대를 눌렀을 때 약간 반농담 삼아서 한번 이렇게 이렇게 밀어보고 어떤 식으로 반응을 하는지 이때의 어떤 대응 기조가 느껴져요.
네. 가능하냐?
그리고 어쩔 때는 싹 물러서 버려요. 그리고 아예 길을 터버려 버린 경우가 있어요.
예.
제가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 보면 박근혜 대통령 탄핵 집회 때 분명히 그랬거든요. 저도 맨 앞에 있어봤고 밀어봤더니 쭉 밀려나더라고요. 그래서 예.
촛불 때? 네.
1차 집회 때였었고 그 이후부터는 아예 그러니까 시위를 저지하기 위한 어떤 그런 저지선은 없었죠.
없었어. 예.
안전을 위한 경찰력의 동원은 있었어도. 그렇게 본다라면 저는 민주노총 집회 그리고 대진연들 집회 제가 봤을 때는 공권력을 넘지 말아야 될 선을 넘어선 분들에 대해서 구속영장들이 계속 기각됐단 말입니다. 그리고 대진연의 일련의 집회들 그분들은 애시당초부터 뭐 미대사관을 넘어간다라든가 이런 이제 합법의 선을 넘어섰는데 이분들에 대해서 구속영장이 한 번도 제가 알기로 받아들여졌던 적이 최근에는 없었거든요.
네.
이런 모습들이야말로 이와 같은 시위 한 시발점 이런 게 됐을 수 있었을 거다.
네.
오늘 무조건 나는 저 공권력의 저지선을 넘어서야 되겠다. 저거 다 깨부숴야 되겠다. 그런 분들 한둘은 있겠죠. 그런데 이렇게 80명이 연행됐다는 것은 200명, 300명이 넘어섰다는 것인데 그런 데에는 그런 동기가 있었다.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라던가.
윤상현 의원의 1년에 적어도 뭐 1주간, 2주간의 행보에 대해서 뭐 1%만큼도 동조하지 못하는 인데 적어도 윤상현 의원이 그날 뭐 훈방될 것이다 이와 같은 발언, 예.
예. 서장과 연락했다 뭐 이런 얘기.
뭐 적절치 않다면 않을 수 있지만 그게 이와 같은 행동의 직접적인 원인, 동기부여일 수 있다라면 저는 그거보다 훨씬 더 큰 이유로 과거 집회의 탄핵을 찬성하는 입장 측의 집회에 대한 공권력의 대응이 더 큰 영향을 미쳤을 것이고 라고 생각합니다.
영향을 미쳤다.
저는.
그렇군요.
예.